여러분 안녕하세요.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고요. 도지코인이 현재 구간에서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당당히 0.5% 안에 이 기대와 가치의 상승 모멘텀을 크게 자리 잡고 있고, 밈코인의 이 대장 코인으로서 우리 도지코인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죠. 자, 거기에 계속해서 상승의 모멘텀으로 꾸준하게 이제 불장시대의 서막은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긍정적인 시그널로 86%까지 상승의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고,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차트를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자, 현재 구간에서 차익 실현에 대한 조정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바닥권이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자리에서 매수 매도에 대한 반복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고, 실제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올라갔던 자리 차익 실현의 꼬리가 굉장히 길고 지금 몸통이 마무리가 됐다라는 건 얘기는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다시금 펌핑의 자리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에게 제가 꾸준하게 영상에 시청드리면서 안내드렸던 이유도 분명히 있고, 제 영상은 항상 이렇게 당일 차트 분석과 이 최신 우리 도지코인의 뉴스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지금은 타이밍, 타점 싸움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제 유튜브 영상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정확하게 보시게 되면 도지코인 유튜브 최초 제가 타점에 대한 공개를 해드렸죠. 242원에 매수하고 340원에 매도를 하십시오. 이 5거래일 완벽한 이 자리가 나왔고, 재단과 고래들 온체인 더 링크에서 데이터를 분석한 완벽한 자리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때 수익을 만들어 가셨다라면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지금 구간 어떤 이 자리에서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잖아요. 몇 퍼센트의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냐면 최소 45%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게 바로 도지코인의 자리였다. 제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요 구간 242원 라인에서 290원을 넘어서 요 300원대 라인까지 5거래일 홀딩하셨다가 매도하십시오라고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정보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여러분들 도지코인 유튜브 최초 타점 공개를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확정 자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라고 제 영상 우리 도지코인 여러분들 아마 같이 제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충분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바닥권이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자리 형성해서 무조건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돼요. 자, 이제는 기회를 놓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제가 이 트레이더다 보니까 2차 폭등 가격이 나올 거고 2차 구간의 최종 매도 가격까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우리 도지코인 아직 준비가 덜 돼 있으신 홀더분들이 계시면 010-8119-6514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2차 폭등 가격과 여기 최종 매도가까지 여러분들 꼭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폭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정말 많은 밑거름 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은 결국은 매수와 매도의 반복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걸 절대 잊지 않으셔야 돼요. 이미 4월에도 굉장히 많은 수익을 제가 좀 안겨드렸고 3200%의 수익 총 만들어 드렸죠. 엄청나요. 뭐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 뭐 급등코인, 아르고코인, 수익코인, 이뮤테블엑스 5일 동안 500%, 4일 동안 120% 일일이 다 나열을 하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많이 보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우리에게 기회는 찾아옵니다. 다만 잡지 못하셨을 뿐이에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급등코인 관련해서도 제가 코인명, 분할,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안전한 익절 금액, 이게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에게 제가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드렸죠. 010-8119-6514번 마찬가지 폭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내용을 체크하고 도지코인에 대한 이 매도 타점을 안내드릴 거고요. 거기에 있어서 급등코인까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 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릴 예정이니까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우리 도지코인 제가 항상 유튜브 제 영상을 시청하셨다라면 분명히 벌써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 재료를 뒷받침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상단에 개인 핸드폰 번호 열려있죠. 2차 최종 매도가 여기서 수익 만들어 가시고 폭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100% 무료, 그 어떠한 금전의 대가도 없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셔야 되겠죠. 자, 거기에 아울러서 드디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정식 버전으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선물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코인 열풍이 시작됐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로 정말 이 불장 시대가 계속되고 있는 과정에 코인을 디지털 금시대로, 앞으로 여러분들 큰 경제자산 마련의 꿈은 지금 현재 코인 재테크밖에 없다라는 걸 다들 알고 계시죠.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밈코인을 발행했죠. 단돈 100만 원이 1억 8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의 밈코인 오피셜 트럼프입니다. 밈코인이 광풍을 불고 있고 실제로 여러분들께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면 AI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미리 선점할 수 있었더라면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셨다라는 얘기겠죠. 자, 고래들의 이 매집 신호를 인공지능 검색으로 SNS AI 언급 미리 분석을 예측 적중하면서 예측 적중률 95% 이 매매 타점 검색기를 유일한 재테크의 수익을 코인 자동 매매 검색기를 통해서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제 선물 이제 곧 출시 예정이고, 이 출시 전 구독자님께 이 기간 한정 특별 무료 증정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평생 사용하시고 안전하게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자동으로 알아서 잡아주니까 너무 안전하고 좋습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다양한 거래소에 제휴가 되어 있고, 자, 2월에만 두 종목으로 1000% 수익을 만들었고, 비트토렌트, 더그래프, 에이다 검색기에 포착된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영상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 이 시간에도 계속해서 이 매매 타점 검색기에 꾸준하게 이 포착이 되는 모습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겠죠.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이 유일한 재테크 수단, 이 코인 암호화폐 시장에서 여러분들 검색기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을 꾸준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동 매수 매도가 반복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꾸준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자동 매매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무료 증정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밑바탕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에 010-8119-6514번이죠. 우리 구독자님 감사제 이벤트로 자동매매 검색기를 여러분들 문자 검색이라고 두 글자 전송, 출시 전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무료 증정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받아가시고요. 제 영상에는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010-8119-6514 우리 구독자님 감사 이벤트 AI 자동 매매 검색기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출시 전 100% 무료 정보 제공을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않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